백만 년 만에 교촌이에요.
아무튼
오늘도 막걸리. 어? 자는 자고로 채우랬다고? 그지? 자, 먹어봅시다. 짠! 여보, 짠!
한잔 하시죠.
아, 예전에 여기서 한 번인가 우리 먹어봤을걸? 이 지점에서?
응, 한 번 먹어봤지, 한 번.
응. 그때 오늘 이렇게 먹기가 힘드냐? 영 안 바삭했는데 오늘 바삭하다.
응,
응. 음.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아니야, 진짜 오늘 바삭해.
응, 응,
그지? 오늘 오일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일장 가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엄마 집에 가서 같이 먹고 한 삼십 분 잤나? 그지?
응,
그리고 강아지 애들하고 놀다가 좀 전에 집에 왔어요. 살짝 출출해서 아까 집에서 엄청 먹었는데 이번에는 허니콤보. 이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원래 엽떡
응,
이게 오래전에 나온 조합이지만 엽떡이랑 먹으면 맛있다는데 저희 동네는 엽떡이란 게 없어요. 그지?
응.
응. 그래? 그래. 그래서 김밥, 순대, 게장,
정말 이뻐.
오메기떡, 그리고 뭐지?
딸기.
딸기, 또
이만 칠천 원짜리 딸기.
여보 아까 손 드드드드드. 아 진짜 요새 물가 장난 아니야.
딸기가 이만 칠천 원인 거예요.
응.
거의 못 먹지 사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그걸 사갖고 집에 가서 그거를 먹다가 결국에는 엄마 청국장에, 그치? 잡곡밥으로 비벼가지고 <laughs> 그걸로 마무리. 이제 윙을 먹어볼까?
음.
나도 엽떡 먹어보고 싶은데.
떡볶이 맛이겠지 뭐.
이제 핫소스를 또 좀 뿌려 먹어보자. 핫소스 사랑. 아, 정말.
됐어.
됐어?
응, 맛만 봐야지.
요 레드 콤, 레드, 레드 콤보에 핫소스를 더 찍어 먹어보겠어.
음.
이렇게.
나쁘지 않아.
음, 음, 맛있어.
아까 부산에서 너무 힘들어서
음. 왜 힘들었는지 얘기를 해봐봐. 아니, 여보, 나는 그렇게 뺑이를 몇 바퀴를 시키더니 나는 이렇게 멀쩡한데.
너무 힘들었지.
음.
난 정석으로 해서 그런 것 같아.
됐어? <laughs> 그랬으면은 성공을 했어야지.
내 기준에서는 성공이야.
그래? 백 춤 있잖아요. 공중부양 춤. 그게 뭐 지금 유행이 지난 지는 이제 끝물을 타고 있지만 전에부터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로 비로소 깨달은 바가 있어. 마음은 이십 대인데, 응? 몸은, 응, 그게 우리의 현실이다.
현실이야. 그냥 우리는 앉아서 먹고
응. 살살, 응.
마시고 살살 움찔움찔 해주고,
살살 걷고.
음. 나무에다가 등허리 치고.
근데 이놈의 식욕은 왜 하긴.
아직 식욕 많은 이십 대지.
응. <laughs> 근데 확실히 소화 능력도 많이 떨어졌어.
가스알면서 달고 살잖아.
달고 살잖아 우리, 그치?
무조건 다 먹고, 먹고 가스알면서 먹어요.
먹어야 돼. 응.
아니면 양배추즙이나.
응.
요즘
아유.
나만의 구독자가 갑자기 확 늘었잖아. 응?
<laughs> 이전 영상에 제가 생크림 케이크 이렇게 말먹, 우유에다 말먹 해먹고 이런 게 있어요. 아무튼. 근데 그게 올라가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네 분이 늘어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기뻐가지고 와, 갑자기 구독자 한꺼번에 네 분이 늘어났다 얘기를 했더니 그 다음날 그것도 무슨 뭐 어디 저런 베이커리 이런 데서 사온 케이크도 아니고 <laughs> 지에스에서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쩔 수 없이 오늘 또 말먹을 해야 돼.
지에스가 어때서? 응? 대중분들이 가는 게 지에스인데.
에이그, 그럴 거면 좀 크게 쓰든가.
뭐, 그래서 어차피 지에스 사장님네 가서 팔아주고 서로, 응? 윈이라고 좋지.
음.
응.
옆에는 나이 생각 안 하고 그 케이크에 그 우유 말먹을 또 하라는 거죠. 그래야 구독자가 또 늘어난다. <laughs> 응.
뭐, 너, 저 뭐 먹을까?
왜? 음,
뭐, 여보 우유 먹어. 아니,
우유?
케이크.
같이 먹어야지.
음, 나는 빵 먹으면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이야. 음,
케이크에 소주인데?
케이크 그렇게 안 커.
아니지?
여보는 케이크 준비?
어. 근데 잠깐.
응.
그래도 여보도 한 입 먹어봐. 맛이 어떤가 알았죠?
응.
갖고 올게요.
응.
이게 그 문제의 케이크입니다.
지에스에서 먹는 유일무이한 케이크.
아휴, 배불러 죽겠구만. 이거 오늘 먹어야 되거든요.
오, 왜?
우와! 이 포크도 있어요.
어, <laughs> 뭐 또 대단, 깜짝이야. 그래도 귀엽네.
이렇게 열면 안 돼.
열어주세요. 허쉬 쿠앤크, 아, 허쉬 쿠앤크 레이어드 케이크. 어, 겹겹이.
자, 싹싹싹.
오,
진짜, 봐봐. 진짜 보여드릴게요.
예쁘다.
그죠?
응.
이게 육천 얼마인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뭐, 맛있는 거.
육천팔백 원? <laughs> 아우, 이거를 혼, 혼자 가서 이거를 사온 거예요.
이게 무슨, 이거 뭐, 이거 뭐, 엄청난 거야, 이거 진짜.
나를 먹이겠다고.
이 겹겹이 이게 막 크림 막 안에 박혀있는 거 보이시죠?
음. 맛있겠다.
쿠키, 쿠키 위에 잔뜩 있고.
아우, 근데 이거 소주인데?
안 돼, 지금 소주 없어, 집에.
다행인가? 여보, 이거까지. 우리가 오늘 많이 먹긴 먹었나 보다.
응.
막걸리가 지금.
아직도 있어.
응. 일단 한 병은 더 먹어야겠지? 날 좋아한다면.
난 좋아한다고.
자, 일단은 여보, 그냥 먹어보자.
어, 참.
그래도 엄청 기대되는데?
맛있을 거야.
단면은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그냥 봐봐.
겁나 꾸덕해. 저번에 생크림으로 한번 먹어봤더니 말먹은 좀 꾸덕한 걸, 아니 잠깐만, 꾸덕한 건가?
먹어봐.
맞아. 왜 불어?
자, 기다려.
불으려고 그랬어.
보고 먹어.
음, 맛있다. 이거 먹어봐.
케이크 별로.
저번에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저희 신랑 케이크는 별로 안 좋아해요. 빵류랑. 그지?
음, 맛있네.
맛있지? 그지?
음. 뭐, 거의 뭐, 빵집이랑 다를 게 없는데?
응. 이거 어, 귀여워.
응. 아니, 난 괜찮아. 초콜릿 한번 먹어.
응. 초콜릿 맛 고급져.
아, 그러겠지.
응.
엄청 비싼 건데.
다크. 다크 같아. 머리또 엄청 비싸.
어, 비싸고.
<laughs> 응? 맛있네. 요 위에 있는 건 당연히
<clears throat> 이제 막걸리 하나를 맛있게.
이제 말겠습니다.
아, 조크마이.
도대체 무슨 뱃소리야 이게.
소화되는 소리?
됐어.
됐고 이거를
해줘?
응, 여기다.
네, 해줘. 아까 먹었던
노인네, 아니, 그러니까 어르신들 죄송해요. 저희 기준에 얘기할게요.
기중기.
이, 이게 <laughs> 짠짠짠짠짠짠짠.
일단,
우리도 여보 케이크 우유 말목을 한다.
응.
그치?
뿌려봐.
일단 이렇게 밑에만 볼게요.
찰랑, 찰랑.
이건 이제 무조건 숟가락이지. 응.
응. 어? 거품 생겼어.
거품 생겼어요?
응.
음. 이게 먹어봐. 음, 맛있네.
내가 찍는 거 아닌데 왜 자꾸 나.
<laughs> 여보 맛있어서 먹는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이것도 솔직히 얘기하면 이, 이거는 꾸덕한, 꾸덕한 케이크 아니어서 이건 언젠가 한 번 다 꾸덕한 걸로 간다.
그게 무슨 케이크야?
쇼콜라 케이크 그런 걸로 해야 되나?
아니, 나한테 술 주지 마. <laughs> 왜 자꾸 나한테 줘. <laughs> 이상한 버릇이 있네.
아, 근데 이거 되게 좋네. 크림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케이크에. 근데 이거 완전 넉넉해요. 이 안쪽에는 다 크림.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우유에 말목해서 먹을 이유는 없던 케이크였죠? <laughs> 근데 어쨌든
이거 주지 마.
어쨌든 이거 봐. 크림 봐요. 완전 넉넉해요.
진짜 맛있어.
음.
나쁘지 않아?
음.
지에스에 다른 케이크 또 있어요.
음.
신상?
그거 몰라. 그거 그럴 수도 있어. 이거는 예전에 나왔던 것 같아 보니까.
응.
<clears throat> 하나 있는데 무슨 딸기처럼 생긴 거 있거든요. 빨간 거.
응. 그거 또 사오게?
아니, 이거 구독자 한 명 늘면은 한 명만 눌러도 무조건 딸기 케이크.
구독하지 마세요. 저 또 먹어야 돼요. <laughs> 구독해주세요. 또 먹을게요. <laughs> 아우, 배부르다, 여보. 근데 맛있다. 여보는 크림 안 좋아하잖아.
난 크림 안 좋아해.
난 크림 좋아하잖아.
난 저는, 저는 거의 빵도 크림 안에 있으면 크림 솔직히 미안한데 버리고 먹거든요. <laughs> 크림이 너무 많아서.
응. 응. 근데 이거는 완전 넉넉해요. 완전 이거 완전 이거는
아, 진짜 입 크다.
응?
입 크다고.
진짜 예쁘다가 아니라 진짜 이쁘다?
응.
음.
진짜 입 커. 어디 그게 다 들어, 가로로 들어가냐?
그럼 한 입만 한번 찍어봐 또? 어?
진짜 한,
요새, 아 요새가 아니라 그, 왜 먹방 유튜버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한 입만 하는 분들 계시거든.
그거, 그거 개그맨이 따로 한 거잖아.
크게 크게 이렇게 먹는 거 나도 될 것 같아, 그지?
여보도 입, 입이 크니까 할 수 있어.
봐봐.
겁나 커. 하마야.
야!
<laughs> 히피.
히뽀!
히포.
히피는 무슨 히피? <laughs>
히포. 맞아.
머리 아파요? <laughs> 맛있다.
응.
그러면 봉봉?
응.
저희 신랑 애칭이 봉봉입니다. 서로 간에. 그치?
응.
그죠, 봉봉?
응.
나는 뭐예요?
너도 봉봉.
너?
또.
이시, 이시?
봉봉.
응. 저희는 이제 요거 먹으면서 막걸리 마저 먹고 휴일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빨래를 지금 세 번째 돌리고 있습니다. 평소에 빨래 안 돌리는 거 아니에요. 돌려요. 근데 둘이 사는데 왜 이렇게 빨래가 많지 매일? 그죠?
응. 일단,
응. 인사드리고
응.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걸로 먹어야 돼.
응. 자, 이걸 먹고 남은 건 신랑 먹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내 소여 먹이게, 요물 먹여?
여보 인사하자.
응. 다음 주에는 조금 더 맛있는 거로 찾아뵐게요.
응.
자, 둘, 셋. 둘, 셋.
빠요!
빠이염.
잘 먹었습니다.